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사십일 회 경상북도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안건 상정에 앞서 오 분 자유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화환경위원회 소속 정경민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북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북도의회 문화환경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비례대표 의원 정경민입니다. 오늘 저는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에서의 개최, 개최가 확정된 제삼십이 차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의 경상북도 경주 유치를 위해 경북도 차원에서 앞장서 주실 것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에이펙 정상회의의 유치 경쟁 지역으로 예상되는 곳은 경주와 부산, 인천, 제주로 경주는 유일한 기초자치단체로서 광역자치단체 세 곳과 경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두의 역량을 결집하지 않으면 에이펙 유치를 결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저는 지난해 시월 경북도의회 삼백삼십오 회 정례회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내실 있는 국책사업 유치를 위해 의회와 집행부가 함께하는 공동협의체 구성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씀드린 바 있고 그 이후 집행부로부터 어떠한 답변도 듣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집행부가 의원들의 발언을 신중히 고려하지 않고 형식적인 것으로 넘기는 것을 관행으로 일삼고 있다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번 에이펙 정상회의 유치는 경주시는 물론 인접도시 포항을 비롯하여 경북 전체로 경제 효과를 확대시킬 절호의 기회입니다. 저는 이번 이공이오 에이펙 정상회의 유치가 대형 국책사업 유치를 위한 협의체 구성의 첫 번째 과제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배한철 의장님, 대형 국책사업 유치 공동협의체 내에 에이펙 정상회의 경북 유치 특별위원회를 구성하도록 요청하여 주시고 경북도의회 차원에서도 힘을 보태어 주실 것을 건의드립니다. 오는 십이월 유치 신청을 공모하고 내년 상반기 발표가 예상되는 만큼 바로 지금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에이펙 정상회의 최적지는 경북이며 그 가운데서 경주가 떠오를 수 있어야 합니다. 집행부에서는 도민의 목소리를 전달하는 도의원의 발언을 또다시 관행처럼 넘기지 마시고 반드시 이행해 주시길 바라며 이공이오 에이펙 정상회의 최적지는 경상북도 경주라는 슬로건으로 우리 경북이 반드시 유치하여 경북이 세계적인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결집하여 주시길 강력히 촉구합니다.
다음은 교육위원회 소속 황두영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경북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미 출신 황두영 의원입니다. 경북도가 청년 창업 정책을 선도해 나아가기를 위해서는 지금까지 단순 창업 지원 정책에 그칠 것이 아니라 이를 넘어 청년 창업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 마련을 위한 도약형 지원 사업 발굴 및 확대 지원과 사업 확장을 위한 투자 생태계 구축이 필요하며 이에 대한 경북도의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오늘 청년 창업 기업이 지속 가능한 성장 발판을 마련할 수 있도록 두 가지 방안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청년 창업 기업의 규모 확장을 위한 도약형 지원 사업을 발굴하고 확대 지원해야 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청년 창업 기업 집중 육성할 수 있는 도약형 지원 사업을 확대 발굴 지원하여 경북에서 창업한 청년 창업 기업을 도내에서 지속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청년 창업 기업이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투자 생태계를 조성해야 합니다. 청년 창업 사업을 단순 보조 형태에서 청년 창업 기업 스스로 투자 유치나 매출 증대 노력을 할 수 있도록 투자 유치 등이 결합된 융복합 형태의 지원 방식으로 변화시키는 사업 방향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지역에서도 자신감 있게 청년 창업을 할 수 있도록 지원 체계를 정비하고 그 마중물이 될 지역 기반 청년 창업 투자 활성화가 요구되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청년 창업 기업 지원에 민간 투자 역량을 확대하여 민간 자본이 청년 창업 생태계에 유입되어 변화하는 시장 수요에 맞는 새로운 지원 방식도 깊게 고민해야 합니다. 청년 창업 기업의 규모 확장을 위한 도약형 지원 사업 발굴 및 확대 지원과 투자 유치 등이 결합된 융복합 형태의 투자 생태계 조성에 대한 경북도 차원의 대책 마련을 강력히 촉구하면서 본 위원회 오 분 자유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문화환경위원회 소속 이동흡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이백육십만 경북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 출신 문화환경위원회 소속 이동흡 의원입니다. 우리 경북도도 도민의 불안감 해소와 환경 변화에 적극 대응하기 위한 경북도 차원의 선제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 이에 걸맞는 실효성 있는 대책으로 경상북도 보건환경연구원 동부지원 포항 설치를 제안드리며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수산물 안전성 검사의 현장성 확보입니다. 우리 경북도 차원에서도 정부 기준에 맞추어 수산물이 반입되는 현장에 검사기관을 전진 배치하여 신속한 검사를 위한 적극적이고 실효성 있는 대책과 조치가 마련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신속한 검사를 위해서는 검사기관이 현장에 있어야 합니다. 둘째, 탄소 중립 실현과 대기와 수질 등 환경적 검사 수요 증가입니다. 대기 배출 시설 오염검사, 수질검사 등 환경검사 수요 또한 대폭 증가할 것으로 친환경 그린에너지 정책 추진과 도민의 안전과 쾌적한 생활 환경을 위한 대응책이 필요합니다. 셋째, 감염병과 식의약에 대한 검사 건수 도내 시군 중 가장 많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포항시의 식의약 검사 의뢰 건수는 천팔십이 건으로 경북도 전체의 이십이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감염병 검사는 약 사만 이천 건으로 도 전체의 사십삼 점 삼 퍼센트나 차지합니다. 북부지역 열한 개 시군의 검사 의뢰 건수를 모두 합한 이만 육천 건을 훌쩍 상회하는 수준으로 포항시의 수요가 월등히 많습니다. 수요가 많은 지역에 기관을 전진 배치하는 것이 행정의 대응성을 높이는 길이라 생각됩니다. 안전 문제를 검증하는 데 도 차원의 선제적인 조치가 바로 경상북도 보건환경연구원 동부지원 포항 설치입니다. 다시 한번 보건환경연구원 동부지원 포항 설치를 촉구하면서 이상 본 의원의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기획경제위원회 소속 이형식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존경하는 이백육십만 경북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천 출신 이형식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농지 개정법에 따른 농지 취득 규제 강화가 오히려 농민을 옥죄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농촌의 현실을 도외시한 개정 농지법은 가뜩이나 소멸 위기에 처한 경북의 농촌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농지 거래량은 농업 경쟁력을 가늠하는 중요한 잣대인데 까다로운 농지 취득 제도로 인해 농지 거래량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천이십일 년 칠만 오천여 필지에서 농지법이 시행된 이천이십이 년에는 육만 삼천여 필지로 십육 퍼센트 감소했으며 농지 취득을 위한 농지 취득 자격증명 발급 건수는 오만 사천여 건에서 이천이십이 년 사만 이천여 건으로 이십이 퍼센트 감소하여 법 개정 이후 농지 거래량이 크게 위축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마다 사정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농지 취득 규제 강화를 일괄 적용하여 농촌의 어려운 현실을 도외시하는 현행 농지법은 지방 소멸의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는 지방의 경쟁력을 떨어뜨리며 균형 발전의 장애 요인이 되는 만큼 농지 취득 규제 완화를 위한 경북도 차원의 대책 마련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본의원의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교육위원회 소속 윤종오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이백육십만 경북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미 출신 교육위원회 소속 윤종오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대구 경북 신공항이 경북의 중차대한 미래를 결정짓는 과업으로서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할 중대한 사안에 대해 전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활주로 방향과 지역 산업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공항과 가까운 거리에 있는 구미국가산업단지는 원래 반도체 특화단지로 지정된 곳입니다. 그런데 이 반도체라는 것은 진동과 먼지에 매우 취약한 특징이 있으며 현재 확정된 활주로 방향은 특화단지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는 이십사 시간 나노미터 단위 공정의 반도체를 양성하는 기업의 상당한 생산성 저하와 불량률을 가져올 것으로 우려되며 이것은 경북의 손실뿐만 아니라 국가 산업의 동력 상실로 귀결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 공항의 소음 문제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활주로 방향은 한번 설정되면 변경할 수 없기에 직접적 영향을 받는 특화단지와 주거 밀집 지역에 미치는 피해를 사전에 충분히 고려해서 형식적이 아닌 실질적인 주민의 의견을 통해서 필요하다면 과감히 이의를 제기하여 반드시 재검토를 요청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음으로 경상북도 비전 제시 및 도민 실익 확보 촉구입니다. 신공항을 둘러싼 이해관계에서 군위군은 민항, 대구 편입 등 의성에 비해 가시적인 혜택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지사님께 묻습니다. 신공항과 관련된 사업의 주도권은 대구시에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대구가 결정하는 대로 경북은 보고 따라야 하는 것입니까? 대구로서는 당연히 자기 동네 이익을 추구하지 않겠습니까? 이 과정에서 의성군민을 비롯한 경북도민이 느낀 상대적 박탈감과 향후 예정된 후속 사업들도 빼앗길 수 있다는 불안감은 어떻게 달랠 수 있겠습니까?
이상으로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경상북도의회 청소년의회 교실 운영에 관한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사 항 경상북도지사 및 경상북도 교육감 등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까지 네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의회운영위원회 김대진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 및 제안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운영위원회 부위원장 김대진 의원입니다. 경상북도의회 인사청문회 조례안 등 총 네 건의 안건에 대하여 일괄하여 심사보고 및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오 항 경상북도 사무의 공공기관 위탁 대행에 관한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십 항 특별재난지역 선포에 따른 도세 감면 동의안까지 여섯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기획경제위원회 강만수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획경제위원회 부위원장 강만수 의원입니다. 이번 제삼백사십일 회 임시회 기간 중 기획경제위원회에서 처리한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십일 항 경상북도 지방자치분권 및 지역균형 발전에 관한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이십일 항 경상북도 지역대학교 의과대학 신설 촉구 건의안까지 열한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행정보건복지위원회 박선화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보건복지위원회 박선화 부위원장입니다. 이번 제삼백사십일 회 임시회의 중 우리 행정보건복지위원회에서 심사한 조례안 여덟 건, 동의안 두 건, 건의안 한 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십이 항 경상북도 문화바우처 지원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이십육 항 공유재산 내 연구시설물 축조 동의안까지 다섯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문화환경위원회 박규탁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화환경위원회 박규탁 부위원장입니다. 이번 제삼백사십일 회 임시회 기간 중 문화환경위원회 회부된 네 건의 조례안과 한 건의 동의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십칠 항 경상북도 농작물 재보험지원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삼십일 항 경상북도 포항 영일만항 활성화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까지 다섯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농수산위원회 박창우 의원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농수산위원회 박창우 의원입니다. 이번 제삼백사십일 회 임시회 기간 중 농수산위원회에 회부된 오 건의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삼십이 항 경상북도 화재 피해 주민 지원에 관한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삼십사 항 경상북도 안전관리 민관협력위원회 구성 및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까지 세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건설소방위원회 백순찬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설소방위원회 부위원장 백순창입니다. 이번 제삼백사십일 회 도의회 임시회 기간 중 건설소방위원회 회부된 세 건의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삼십오 항 경상북도 학교 운영위원장협의회 설치 및 지원 관한 조례안부터 의사일정 제사십사 항 경상북도 교육청 생명사랑센터 민간위탁 선정 동의안까지 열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교육위원회 윤종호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육위원회 부위원장 윤종호 의원입니다. 우리 학교 운영위원회에 회부된 경상북도 학교 운영위원, 운영위원장 협의회 설치 및 지원에 관한 조례 등 열 건에 대하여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사십오 항 이천이십삼 년도 경상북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상정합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서석영 부위원장님 나오셔서 심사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서석영 부위원장입니다. 이번 제삼백사십일 회 임시회에 경상북도 지사께서 제출한 이천이십삼 년도 경상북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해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상정된 안건을 모두 처리하였습니다. 그럼 시월 십일일에 개회되는 제삼백사십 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